안녕하세요. 지수부입니다. 장마철이라 그런지 밖에 비가 많이 내리고 있네요. 여러분들은 비오는 날에 주로 생각나는 메뉴가 무엇인지요? 저는 면류를 좋아해서 그런지 칼국수와 수제비가 주로 땡깁니다. 오늘 찾을 맛집은 강서구 마곡동에 위치한 봉이밥입니다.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전통 음식점인데 비오는 날 막걸리 안주들이 즐비하네요. 그중 대표 메뉴인 보리밥과 털레기 수제비. 털레기? 처음 들어보셨죠? 그 어원은 온갖 재료를 한데 모아 때려 넣는다 라는 뜻으로 가진 야채를 넣고 끓인 얼큰하고 시원한 국물의 된장 수제비가 되겠습니다. 그 외에 쭈꾸미, 제육, 코다리 정식, 녹두전, 도토리묵, 무침 등 토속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성맞춤이네요. 실내는 은은한 조명과 깔끔히 정리가 잘 돼 있고 기본 세팅으로 나온 열무와 무생채가 이 집은 보리밥 맛집이구나 라는 필이 그냥 내리꼽히네요. 놋그릇은 아니고 진공접시에 놋그릇 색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새콤 아삭한 맛의 열무김치와 무생채를 먼저 먹어보아요. 때깔부터 좀 남다르긴 하죠. 메뉴판에 없는 추가 메뉴도 보이고 냉장고도 정리가 상당히 잘 돼 있네요. 이어 절대 털이 들어가지 않은 털레기 수제비가 나왔습니다. 저희는 칼제비로 칼국수 수제비 각각 1인분씩 때려 넣었고요. 진짜 뭔가가 진절머리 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얼핏보기 보리새우, 얼갈이 배추, 호박, 양파 등이 뚝배기에서 아우성치고 있네요. 마눌님이 덜어주네요. 촬영 중이라 예쁘게 담으려고 노력하지만 평소 잘하지 않은 액션이라 면을 저렇게 국자로 내리쳐 자르는 신공을 보여줍니다. 까도 까도 속을 알 수 없는 담아내기 같은 마눌님입니다. 이제 마눌님 것도 진중히 담아내는 모습 훨씬 더 깔끔히 잘 담은 것 같은 생각이 저만 드는 걸까요? 향은 굳이 맛을 보지 않아도 구수한 된장 베이스임을 알겠고요. 된장 수제비는 털레기 찝서 머리 털라고 처음 먹어봅니다. 면도 적당히 익어 쫄깃함이 살아있고요. 수제비 탱글함 보기 느껴지시나요? 불지 않고 적당히 익은 맛. 누가 다녀간 것도 아닌데 양이 팍 줄었어요. 아직도 칼국수 어원처럼 다 털어 넣은 재료가 그대로 뒤엉켜 진을 치고 있어요. 저는 무생채와 먹을 때가 가장 맛이 좋더라고요. 열무김치의 새큼한 맛과도 궁합이 그런대로 잘 맞았고요. 요것이 얼갈이 배추입니다. 육수의 시원한 맛을 제공해주는 주범이죠. 식감도 나름 육수와 잘 어우러졌고요. 육수는 얼갈이 된장국의 수제비인데 더 시원한 맛? 본격 해장용으로는 조금 부족하지만 나름 괜찮아 보입니다. 시원한 육수의 공범은 이 보리새우. 건조된 새우를 끓이면 씹는 맛이 없을 듯한데 터지는 맛이 고소하기까지 합니다. 맛있는 밑반찬은 무조건 리필입니다. 다음엔 꼭 보리밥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조금 남은 수제비 마눌님 쪽으로 살짝 리액션하다가 제가 가져옵니다. 이 집은 식사하면서 간단히 소주도 아닌 막걸리 한잔하기 딱 좋은 집이네요. 어느덧 바닥을 보이는 수제비, 오늘도 잘 먹고 갑니다. 비소리 참 듣기 좋죠. 장마철 식중독 조심하시고 건강한 여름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